여러분 안녕하세요. 주식 아빠입니다. 저는 TIGER 미국테크TOP10 플러스 10% 프리미엄 ETF를 지금 투자 중인데요. 이게 이제 상장이 이제 1월 달에 상장이 돼가지고 이제 1월 달부터 제가 이제 꾸준히 모아서 이제 현재 1000주를 이제 넘게 보유하고 있는데 이제 이번 달에는 1000주에 대한 배당금이 나왔습니다. 저는 이 배당금으로 미국 테크 탑10 인덱스를 이제 사 모을 예정인데요. 이번 달 그 배당금으로 현재 미국 테크 탑10 인덱스를 5주를 모았습니다. 그럼 좀 더 이 TIGER 미국테크TOP10 플러스 10% 프리미엄 ETF에 대해서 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TIGER 미국테크TOP10 플러스 10% 프리미엄 ETF가 현재 주가가 10,765원이고 이제 배당금이 주당 92원이 이렇게 나와가지고 현재 이 주가 대비 시가 배당률이 10.25%입니다. 연 10.25%입니다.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제가 이제 그 현재 1000주 한 1300주를 보유하고 있는데 이 1000주에 대한 배당금이 나왔습니다. 이제 요 근래에 또 한 300주를 모았고 앞으로 저는 그 3월달 배당금 그 나오기 전까지 한 2000주를 모을 예정입니다. 여기 보게 되면은 이제 배정 금액이 92,000이 나왔고 소득세, 지방소득세를 이제 빼고 이제 세후 77,840원 이렇게 받았는데 저는 그 이 배당금 재원으로 아까 설명한 TIGER 미국테크TOP10 인덱스를 한 5주를 지금 현재 매수했습니다. 이제 구성 종목을 살펴보게 되면 이제 마이크로소프트가 한 19%, 그리고 이제 애플이 16.84%, 엔비디아가 15.65%, 그리고 아마존이 13.27%, 알파벳이 13.14%, 그리고 이제 메타플랫폼스가 9.07%, 그리고 테슬라가 4.59%, 그리고 이제 브로드컴이 4.45%, 그죠? 어도비가 2.05%, 그리고 컴캐스트가 이제 1.44%입니다. 저는 그 앞으로 이 TIGER 미국테크TOP10 플러스 10% 프리미엄을 한 2000주까지 이제 모아서 이제 그 이제 배당금으로 계속 TIGER 미국테크TOP10 인덱스를 이렇게 모을 예정입니다. 이것은 그 TIGER 미국테크TOP10 인덱스의 현재가인데요. 현재 그 TIGER 미국테크TOP10 인덱스 그 ETF가 현재 가격이 17,075원입니다. 이제 구성 종목을 한번 살펴보게 되면은 이제 마이크로소프트가 19.23%, 그리고 이제 애플이 16.45%, 그리고 이제 엔비디아가 14.8%, 그리고 이제 알파벳이 14.34%, 아마존이 12.56%, 메타플랫폼스가 9.92%, 이제 브로드컴이 4.67%, 테슬라가 4.33%, 어도비가 1.93%, 그리고 이제 시스코 시스템스가 1.57%입니다. 여러분들도 TIGER 이제 미국 테크 탑10 인덱스를 이렇게 요거 같은 경우에 이제 미국의 아주 우량한 빅테크죠. 빅테크 상위 종목에 한 10종목을 이렇게 투자하고 있는데, TIGER 이제 미국 테크 플러스 10% 이제 프리미엄 전 그 배당금으로 이 TIGER 미국테크TOP10 인덱스를 이렇게 꾸준히 모으면은 좋은 성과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그럼 오늘 시간 이상 마치고 또 다음 시간에 좋은 모습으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식 아빠였습니다.